언어가, 인간은 이제 언어를 가지고 살죠. 그리고 언어를 가짐으로써 이제 동물과 구분되고 어찌 보면 가장 인간의 특성이라고도 하죠. 근데 언어의 기능, 목적은 무엇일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언어의 목적은? 대부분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뭐가 되겠습니까? 의사 전달. 의사를 전달하는 것. 예? 그런데 쓰, 쓰이죠. 그리고 이제 에, 그것은 이제 많이 강조되듯이 얼마나 자기 생각을 섬세하게 다 나타낼 수 있느냐, 이런 걸로 언어의 또 기능의 우수성 이런 것도 에, 우리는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이런 언어의 그 기능, 예, 그것으로서 의사전달, 그건 맞습니다. 그런데 언어의 기능은 의사전달 그거 하나만으로 우리가 생각한다. 이렇게 하면은 인간사회는 많은 또 그 오해와 문제와, 예? 그런 이제 다툼 이런 것들이 또 이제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어는 그 인간의 그 서로 다른 인간끼리 지상에서 그러니까 의사소통을 하는 그런 이제 도구, 도구이기도 하지만은, 왜냐하면 순수한 영적인 세계에서는 그 마음 그 자체로가 서로 통할 수가 있지만은, 인간은 이제 물리적인 이제 그 커버가 씌워 있기 때문에 생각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하기 위해서 언어라는 이제 소리를 기반으로 한 이 물질 세계의 도구를 이용하여 우리는 의사소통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 기능을 하면 우리는 사회에서는 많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사람들 서로 생각, 얘기할 때, 아, 아, 뭐 쓸데없는 소리를 왜 하느냐, 에? 그리고 또 뭐, 어? 왜 서로 얘기를 하면은 의사를 소통하고 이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남의 말 더 들어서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래서 어, 사회생활에 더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는, 그러기 위해서 오히려 듣는 데 위주로 되어야 할 건데, 많은 경우 사람들끼리 대화할 때 서로 아, 내가 대화하는데 왜 끊어? 어? 아, 내 말 끝나고 해. 이런 식으로, 아, 특히 또 어, 사람 사이에 위계질서, 이제 위아래가 있을 때는 아, 이 어른 얘기하는데 끝나, 네, 네, 끝나고 얘기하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서로 이제, 그러니까 서로 솔직히 말해서 나의 말 듣는 사람, 아, 들으면서 그냥 집중 안 하고 안 들어도 그만, 안 들을 수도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그냥 아무리, 아, 내 말 너 들어야 해. 내 말 끊지 말어. 막 하고 이렇게 예, 얘기한다 해도 이쪽에서 이 말 듣고 가만히 있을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무가치한 말일 때는. 물론 또 이 듣기 자체가 괴로울 경우가 많죠. 이제 이런 경우는 자기, 자기한테 아무 정보도 주지 않는데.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는 입장에서는 별로 필요도 없는데 괜히 자꾸 이렇게 하고 그런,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 필요 없는 발설이 많고 이렇게 주장이 많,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서로 더 다시 많이들 싸웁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언어의 이제 의사 전달 기능 외에 다른 한 가지를 더 추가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많은 오해와 그런 다툼의 소지를 없애고 서로를 이해하고, 예, 그렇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언어의, 예, 기능, 그것을 하나를 이제, 어, 언어의 기능을 이제 의사 전달, 서로 간의 의사 전달이 아니라 그 연극 같은 데서도 서로 대화하고 그러고 있습니다만은 독백이란 것이 있, 있지 않습니까? 독백? 그러니까 그리고 연극에서 독백이 있고 누구나 그냥 자기 혼자서 휴 하고 혼잣말을 하기도 하고, 예, 그렇기도 하죠. 그러니까 어, 엄밀히 보면은 사람은 꼭 누가 그 듣지 않는다 해도 자기 혼자도 얘기를 하, 합니다. 가끔은 합니다. 뭐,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도 그러니까 가끔은 하는데 그 목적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을 이 물질, 그 물적 세계에서 좀 구체화 시키는 거, 그런 목적도 되죠. 그러니까 이 언어의 이제 기능을 의사 전달 위에 하나의 중요한 새로운 것을, 아, 뭐 새로운 건 아닙니다. 다, 다 알기도 하죠. 이제 다 아는, 다 뻔히 아는 얘기인데 제가 다시 하는 얘기하는 건데, 예. 자기 정신 존재, 정신, 자기 정신 존재, 자기 존재의 확인, 예. 이걸로 이제 언어의 기능을, 일차적인 기능 오히려, 오히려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도 인간은 이제 얘기를 하고 설사 말로 발설을 안 하더라도 자기 혼자서 생각해서 그걸 언어화하죠. 자기 생각을. 예. 그래서 가, 어, 개인은 자기 남이 듣는 거, 남이 들어주고 더 존재를 더 존재의 인정, 인정을 더 넓혀주면 물론 좋죠. 자기 얘기를 남이 들어주면서. 하지만 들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면서 자기 존재의 이 물질 세계에서의 존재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이 인간 한 사람한테 의 이제 신체를 온전한 한 정신이 지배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정상적인 제 생각, 제 정신으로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은 자기 존재가 여기, 예, 여기 확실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예, 혼자 있을 때 이렇게 그, 그런 얘기를 많이 할 필요가 없죠. 존재 확인을 위한 얘기. 하지만 또 이제 <laughs> 사람들 간에는 이제 일차적인 존재 이외에도 또 다른 존재들이 빙의라고 해서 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빙의된 존재들은 자기 존재 확인을 하죠. 존재 확인을 위해서 그러니까 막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어, 어떤 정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으면 또 막 얘기를 하게 됩니다. 딴, 딴 사람이 듣든 말든 어떻게 하든 말든 자기의 이, 이 존재의 확인을 위해서. 근데 이것은 정말 진짜 완전히 정말 문제가 있어서 이런 존재가 막 들어온 사람이 아니고도 사실 이 정상적인 보통 사람이라고 해도 가끔가다 또 이렇게 예, 빙의와 이 간섭하는 영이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존재는 또 자기 얘기를 확인을 위해서 이 마, 언어를 자꾸 집어넣죠. 그래서 그, 그 상황에서 필요가 없는 그러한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보면은 이제 그 지금 대선 그런 데서 많은 사람들이 공인들, 공적, 공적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자기 발설, 발언 때문에 많이 그러는데, 그것도 사실 그러니까 전달을 하기 위한 목적보다는 자기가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 어떤 존재, 존재 확인의 목적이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어떤 큰 게 봐가지고 그 사람의 왜 그 발언이 나올 때까지 그 사람의 존재가 어떤가 그것을 확인하는 그런 목적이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혼인 상태의 많은 사람들, 특히 남자의 경우 아내의 바가지라든지 그런 경우를 많이 불평합니다. 뭐 혼인이 아니더라도 많은 남자들은 여자가 수다가 많고 말이 많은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현상 상황에서 꼭 필요하지 않은 얘기도 많이 하는 걸 가지고 이제 좀 뭐 경멸 정도는 아니지만 잠깐 조금 이제 이렇게 가볍게 보기도 하고, 예, 별로 이제 예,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고 그러, 그러, 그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남녀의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제가 정의한 거가 있죠. 남자가 더 이제 지상의 물질 세계를 예, 행동을 위해서 특화된 반면, 반면에 여자는 예, 천상의 존재 그 자체를 많이 가지고 왔다. 그대로 가지고 왔다. 그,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존재 그 자체를 표현하기 때문에 지상의 예, 예, 지상에 특화된 거가 아닌 이 천상의 예, 지상의 이 물질 세계의 여러 관계라든지 상황 이런 것이 반영이 되지 않은 이제 순수한 영혼적인 그 성, 그것이 더 많이 그 비, 전체 비중에서 더 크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어, 현재 지상에서의 예, 의식 중에서 예. 그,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순수, 순전히 남성적인 사고방식으로 여자를 보면은 여자의 사고방식은 어찌 보면 좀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하고 비슷하죠. 이제 뭐 멀쩡히 약속을 하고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하면서 바람을 맞춘다든가 뭐 기타 등등 뭐 그냥 뭐 뻔히 될 일을 갖다가 자꾸 이렇게 이상하게 꼬여서 갖고 예, 어렵게 만든다든가 뭐 그런 거 이제 오히려 상대적으로 미세하게 여자는 오히려 그러니까 어떤 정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지상에서 좀 이제 떠난 사람, 그리고 소위 정상인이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다면은 이 상대, 상대적인 좌표가 남자가 더 있는 이쪽에 있는 거고 여자가 더 이쪽에 있는 겁니다. 이것이 여성에 대한 비하가 아니라 여성은 이런 이제 이 육체에 의해서 통제되고 물질의 원리에서 통제되는 정신이 아닌 순수한 영혼적인 퍼센테이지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기 존재를 위해서 언어를 예, 언어의 발설 꼭 필요하지 않다, 않더라도 그런 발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음, 저기 집에서도 그러니까 남편은 이제 그런 사람들은 많이 아내가 이제 필요하지 않은 얘기들을 많이 하고, 뭐 예전엔 뭐 그런 것 때문에 살인하는 사람도 있었죠. 하도 매일 잔소리를 해서 이제 더 이상 잔소리 그만 듣고 나도 뭐 감옥 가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자 하고 그런 이제 극단적인 행위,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극단적인 행위를 한 남편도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그냥 아내의 그런 잔소리 그런 것 때문에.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런 잔소리와 수다 이런 것을 이제 필요 없는 얘기를 한다 이런 생각으로 남편이 남자가 여자의 수다나 어, 바가지 그 글귀를 그렇게 생각을 하면 한이 없습니다. 불평과 스트레스만 계속 쌓입니다. 여자의 바가지와 스트레스와 이제 수다를 갖다가 그렇게 아, 할 필요가 없는 얘기인데 왜 하지 하면서 자꾸 이렇게 불만을 삼고 있다가는 그럼 어떻게 되냐? 이것은 저렇게 지금 상황에서 할 필요 없는 얘기를 자꾸 하는 건 저 사람의 존재 그 자체고 존재 그 자체의 재확인이다. 물질적인 존재, 물적인 존재 가치 그거에 대한 것이 남자에 비해 적은 만큼 어떤 그 영적인 그런 간섭에 의한 존재 확인, 이것의 범위가 여성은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다와 바가지가 많을 수밖에 없고, 그것을 그 존재 그 자체, 존재의 표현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훨씬 더 너그럽고 원만하게 세상을 어떻게 지낼 수 있게 되리라, 되리라고 봅니다.